안녕하세요. 연애학교에서 연애를 가르치고 있는 준두입니다. 여성분들 혹시 주변에 정말 자신감이 넘치고 동시에 본인만의 확고한 기준이 있으면서 데이트를 항상 리드하고 능동적으로 관계를 만들어가는 남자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런 사람은 있다 하더라도 많아야 한 명일 거예요. 요즘 사회 추세를 보면 초식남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본인이 뭔가 능동적으로 여자와의 관계를 만들어 나가려고 하기보단 여자의 선택을 기다린다던가 여자의 눈치를 보는 등 용기 없고 소극적인 남자들이 대다수란 얘기죠. 왜 이렇게 되는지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 자, 오늘의 주제, 초식남. 내가 과연 길들여서 만나도 될까? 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어, 여자분들은 많이 답답하실 것 같아요. 썸을 타고 있는데 그 남자와 연락은 잘 돼요. 근데 남자 쪽에서 적극적으로 만나자고는 안 하고, 어, 만나더라도 뭐 데이트 코스나 음식점 메뉴 하나를 정할 때 굉장히 결정을 못해서 여자에게 선택권을 넘기는 등 그런 남자들이 많죠. 어, 사귀고 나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연애란 건 같은 배에 남녀가 함께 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중에서 이상적인 그림은 남자가 선장 역할을 하고 여자가 선원 역할을 해서 서로 보완하는 그림이 이상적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선장이라고 해서 그리고 선원이라고 해서 그 사람이 우월하다거나 열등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본능적으로서 이 남자의 역할과 여자의 역할이 나누어져 있고 서로에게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면서 사-, 같이 살아가는 게 자연적인 거잖아요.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의 생각이 다를 수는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남녀 관계에 있어서 남자가 리드를 잘하고 남자가 여성을 잘 이끌어줘야 관계가 오래 간다고 생각을 해요. 연애를 못 하시는 분들이 착각하는 게 연애를 하게 되면 모든 걸 마음의 문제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정말 냉정하게 이 남녀 관계는 그 무엇보다 이해관계로 얽혀 있는데 서로의 이해관계가 맞지 않을 때 남자가 여자를 떠난다던가 여자가 남자를 떠나는 거죠. 그럼 남자는 여자한테서 뭘 원할까요? 남자는 여자를 통해서 육체적인 욕구를 채우려고 해요. 여자는 어떨까요? 육체적인 욕구도 물론 채우고 싶어 하지만 그것보단 정서적인 욕구를 먼저 채우고 싶어 하죠.
이렇게 본능적으로 남녀가 강하게 원하는 욕구가 다르기 때문에 연애를 시작한다면 리드하는 역할을 남자가 해야 여자가 정서적인 욕구를 채울 수 있게 되고 행복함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데이트 코스 하나 리드 못하고 음식점에 가서 메뉴 하나 결정 못하는 걸 넘어서 연애를 하는데 남자가 여자한테 정서적으로 의존하려 한다면 이건 이해관계가 맞지 않게 되는 거죠. 여성분들도 공감하실 거예요. 남자가 맨날 투정 부리고 짜증내고 화내고 어린아이처럼 떼쓰면서 계속 울고만 있으면 그 사람이 남자로 보이나요? 비전 하나 없는 그런 사람이 어떻게 남자로 보일 수 있겠어요? 그냥 어린애로 보일 수밖에요. 여자분들이 연하를 좀 기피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예요. 뭐 나이가 많다고 해서 꼭 애처럼 안 군다라는 보장도 없고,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꼭 뭐 애처럼 군다는 보장도 없지만, 대체로 나이가 많은 남자에게 여자분들이 뭐 경제적으로든 정서적으로든 의존할 수 있는 확률이 높으니까요. 자, 그럼 과연 현재 내가 썸 타는 사람이 초식남이고 내가 지금 사귀고 있는 사람이 초식남이라면 이 사람이 선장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여자인 내가 선장 역할을 하면 되는 게 아니냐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한번 해보셔도 돼요. 어, 내가 남자를 사귀고 그 관계를 음, 리드하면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지, 그래서 그렇게 선장 역할을 해봤는데 행복하면 문제가 없는 거죠. 난 여자지만 선장 역할 충분히 할 수 있어. 난 내가 리드하는 게 좋고 내가 항상 데이트 코스 짜는 것도 좋아해. 음식 결정하는 것도 내가 다 책임지고 내가 세운 기준을 통해서 이 관계 내가 끝까지 책임지고 이끌어 나갈 거야. 난 거기서 행복을 느껴. 이렇게 여자분이라도 본인이 리드하는 것에 행복함을 느끼는 분이라면 전 추천해요. 행복하면 둘 다 행복하면 문제 없잖아요. 근데 이런 분이 많지가 않고 전 본 적이 없어요. 일단 전 본 적이 없고 이게 좀 상황적으로 맞지가 않아요. 자, 진화 심리학적으로 보나 인간의 본능성을 토대로 보나 보통 이 남자가 선장 역할을 하면 거의 모든 여자가 본능적으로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고 관계도 대부분 좋게 유지가 돼요. 오래 가기도, 가, 오래 가기도 하고요. 근데 선장 역할을 여자가 한다. 여자분들, 남자친구를 사귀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가끔은 남자친구한테 투정도 부리고 조금 투덜도 대고 남자친구 어깨에 기대서 정서적으로 의존하고 싶으니까 남자를 찾는 거잖아요.
자, 근데 여자가 어, 선장으로서 리드를 하고 있다 쳐보죠. 근데 남자들의 세상은 본능적으로 이 서열을 나누는 문화예요. 그럼 남자가 생각하기에 여자친구와 남자친구와의 관계에서 남자 본인은 어디에 위치해 있는 거죠? 여자보다 밑에 위치하는 아랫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자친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어쩔 수 없어요. 남자들 중에선 남의 비위만 맞춰서 살고 싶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거든요. 어, 처음엔 여자친구가 자기를 이끌어주고 그렇게 리드해주면 좋아할 수는 있지만 언젠가는 본능적으로 그 상황을 역전시키고 싶어 할 거예요. 남자, 남자들은 본능적으로 밑바닥 인생을 살아야지 하는 남자가 없거든요. 가정폭력을 하는 남자들 대부분이 어떤 사람일까요? 밖에선 보통 예스맨이에요. 왜? 삶의 밑바닥이니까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면서 살아가는 거죠. 근데 이런 남자도 누가 데려갑니다. 그래서 결혼을 해서 여자와 같이 살아요. 이때 만약 부인이 음, 이 가정을 리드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남편에게 명령도 해야겠죠. 어? 리드하는 사람으로서 방향성을 제시해야 하니까 내 뜻에 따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동시에 부인은 뭐예요? 여자예요. 여성이니까 본능적으로 이렇게 투정도 부리고 남편한테 의존도 하려고 하고 감정적으로 변동폭도 클 수 있어요. 속된 말로 음, 지랄을 하는 거죠. 자, 이 지랄하는 건 여성성이에요. 전 이거를 여성분들이 스스로 자기의 여성성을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을 잘 이끌어주는 남자를 만나야 된다는 거죠. 자, 어쨌든 남자가 이런 상황에서 처음엔 참습니다. 대개 이런 남자들이 착한 남자들인데, 근데 이런 착한 남자들이 정말 위험해요. 이런 남자들이 결국 참다 참다 폭발해서 부인 때리고 자식 패는 게 보통 이런 착한 남자들이거든요. 밖에선 인정 못 받으니까 집 안에서라도 수컷으로서 인정을 받아야 하는데 그런 머저리 같은 남자를 부인이라고 자식이라고 존중해 줄 수 있을까요? 가끔 여성분들이 자기가 남자와의 관계에서 리드를 하겠다고 하시는데 썩 좋은 생각은 아니에요. 행복한 삶을 위해서라도 멀리 봐야 하는 문제예요. 그렇게 리드할 줄 모르고 관계를 이끌어 나가는 힘이 없는, 방향성도 없는 남자를 내가 택해서 리드하면서 연애하겠다고 혹은 재회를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결국은 현타가 많이 오고 많이들 괴로워하시더라고요.
여자는 본능적으로 남자에게 관심을 받고 관심을 받지 못하면 관심을 끌어오고 싶어하고, 그렇게 상대가 관심을 보인다면 여러 테스트를 통해 이 남자가 진국인지 아닌지 가려내고 싶어하고, 이런 행위를, 이런 행위들을 통해서 여자들은 만족감과 안정감을 느끼고 싶어하는데, 초식남들에게는 이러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내가 남자를 리드하고 앉아있으니 현타가 오고 결국 종국에 가선 그런 남자들에게 매력을 더 이상 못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럼 그 남자를 좋은 선장으로서 만드는 방법은 없을까요? 라고 물어본, 물어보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근데 그 남자가 선장이 되고 안 되는 건 오로지 그 사람의 역량 문제예요. 여자가 어떻게 도와준다고 해서 그 사람이 절대 좋은 선장이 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본인이 정말 매력적이고 능동적인 여자라면 남자들을 일단 많이 만나보세요. 그리고 그 남자에게 어느 정도 시간과 기회를 주는 거죠. 다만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교제를 했음에도 이 남자가 좋은 선장이 아니다 라는 판단이 들면 얼른 정리하고 빨리 다른 남자를 찾아야 본인의 젊고 아름다운 시간을 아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만약 여성분이 이런 초식 남자와의 관계에서 초반에 자기가 리드를 하기로 시작했으면 이 남자와의 관계가 끝날 때까지, 죽을 때까지 선장 역할을 하셔야 관계가 유지되지, 아, 중간에 아, 내가 이 정도 이 남자를 리드해 왔는데 이제 남자친구가 리드해 주겠지? 라고 생각하고 바통을 넘기는 순간 그 관계는 파탄 날 거예요. 어느 회사 사장이 아, 피곤하다. 아, 사원들이 나 대신 회사를 잠깐만이라도 이끌어 나가줬으면 좋겠네? 라면서 경영권을 넘길까요? 이렇게 본인은 어떤 노력으로 남자를 능동적이고 리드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은 굉장한 착각이에요. 그 자체인 사람을 만나야지 그 사람을 내 입맛에 맞게 바꾸려고 하면 본인 멘탈만 터져요. 바뀌지도 않고요. 여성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리드하는 역할을 하려고 시도하지 마시고 최대한 많은 남자를 만나보세요. 겉모습을 보고 판단할 게 아니라 일단 사귀어보세요. 그렇게 만나서 삼 개월에서 길면 육 개월 정도 기회를 주고 어, 선장 노릇 못할 남자다 싶다는 판단이 들면 바로 버리고 그렇게 빨리빨리 다른 남자를 만나면서 자신의 젊은 시간을 투자하시길 바라요. 그렇게 하지 않고 아무 생각 없이 본인의 젊은 남자를 이런 초식남들에게 투자한다는 건 미래가 많이 암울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그러면 좋은 남자는 어떤 남자일까요? 좋은 남자는 좋은 관리자예요. 좋은 관리자는 기준이 있어요. 여, 여자친구라 하더라도 여자친구에게 단호하게 어떤 건 된다, 어떤 건 안 된다에 대한 명확한 선이 있는 사람이 좋은 남자, 좋은 선장이라고 할 수 있죠. 선장은 선원들을 관리하기 위해 룰을 만들어요. 그래서 룰을 만들었을 때는 그 룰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할 뿐 그 사람 자체가 잘못됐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좋은 선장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도 마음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상대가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지만 그 사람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란 걸 알죠. 좋은 남자는 본인이 기준을 세우고 어, 여자친구가 그런 기준을 통해서 만약에 어긴다면, 어기는 행동을 했다면 그것에 대한 책임과 처벌만 있을 뿐 선장은 절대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아요. 선장은 이 우리 선원들이 기준을 잘 몰라서 음, 가끔은 실수로, 가끔은 감정적으로 기준을 어기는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마음 문제가 아닌 상황적으로 옳은 판단을 해서 관계를 이끌어 나가죠. 여자친구를 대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자친구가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거 여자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투덜대고 짜증내면서 본인에게 의존하려 하는 것들 모두 여성성에 해당되거든요. 그렇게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것 자체는 잘못된 것이 아니지만 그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해야 계속해서 신뢰가 쌓이는 관계로 이어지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앞으로 어떻게 할지 방향성을 제시하고 기준을 제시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요즘 들어 내 여자친구가 어, 좀 짜증이 많아지고 데이트 때 좀 예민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좋은 선장은 어떻게 판단할까요? 대개 어, 리드하는 방법을 모르는 남자들은 마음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얘가 나랑 데이트하는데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 응? 아니, 데이트 나왔으면 어, 최소한의 예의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이거 나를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판단한다는 거죠. 하지만 좋은 선장은 이렇게 판단을 해요. 여자친구야, 내가 생각했을 때 너 요즘 어, 회사 일이 많아져서 스트레스가 좀 많이 쌓인 것 같아. 그러면 사람이 예민해질 수 있어. 이번 주말에는 데이트 쉬는 게 좋겠다. 어, 너 일단 푹 쉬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을 가져. 그러면 우리 다음 데이트 더 재밌게 할 수 있거든? 그럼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너랑 오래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 믿고 일단 이번 주말에는 푹 쉬는 게 좋겠다 라고 제시할 수 있는 거죠. 좋은 선장은 이렇게 기준이 있고 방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자친구의 감정적인 모습을 보고 덩달아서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어, 여자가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는 불안함을 잠재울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의 여성들이 만나는 남자들은 어떨까요? 여자친구가 그럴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연락이 없다 해서 서운해하고 자주 만나지 않는다고, 어, 나를 자주 만나주지 않는다고 더 이상 날 좋아하지 않는 거 아니냐 라고 판단하면서 기준 하나 없이 관계를 이어나가니 이런 여성의 본능적인 불안함을 더 자극하고 서로 의심하고 그렇게 싸워서 헤어지죠. 이런 남자가 솔직히 구십 퍼센트는 넘는다고 봐요. 좋은 선장은 천분의 일, 만분의 일 될까 말까예요. 그래서 제가 여성분들에게 쓸데없는 남자한테 시간 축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시면 그런 남자한테 축내 시간 없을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좋은 남자를 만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